우리 집 유치원.
따뜻한 봄도 오고 밖에는 다른 꽃들도 많이 피었을 텐데 여기 혼자 있으니까 조금 외롭다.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라 울고요.
병아리 때 쫑쫑쫑 봄나들이 갑니다.
<laughs> 힘쌤, 아까 길에 노랗게 핀 개나리 봤죠?
<laughs> 응?
진짜 진짜 예뻤어요.
그래, 햄팡아.
네?
그리고 그 옆에 아주 수줍게 핀 진달래도 진짜 예쁘던데? <laughs>
맞아요. <laughs> 아, 진짜 봄이 왔나 봐요.
그래. 응?
햄팡이 해바라기도 더 활짝 피라고 물 줘야겠다.
어? 아유, 그래.
나나나나나나.
난나난나나.
오, 쇼.
응? 쉬어.
해바라기야, 시원한 물 마셔.
어? 어? 햄팡아, 갑자기 왜 그래? 해바라기 물 주다가 왜 그래?
해바라기가 조금 외로워 보여서요.
응. 응. 아,
맨날 혼자 여기서 햄팡이만 기다리잖아요.
그래. 햄팡이 말대로 혼자서 외로웠을 수도 있겠다.
햄팡이 결심했어요.
응.
오늘 해바라기한테 친구들을 만들어줄 거예요.
오, 해바라기의 새 친구들.
네!
더 힘쌤 기대되는데.
네!
자, 그럼 우리 그 전에 먼저 씩씩하게 힘센 체조부터 해볼까요? 좋아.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씩씩하게 힘센 체조 준비. 자, 오늘도 힘을 모아서 출발!
출발!
반대로 힘이여 솟아라. 예헤. 자, 좋아요 친구들, 오늘도 씩씩하게 힘센 체조 해볼까요? 준비됐다면 힘차게 출발. 하나, 둘, 셋, 하, 하. 옆으로도 힘차게 차고 더 세게 차고 하, 하. 울끈불끈 옆으로도 울끈불끈 울끈불끈 힘. 한 번 더 옆으로도 울끈불끈 울끈불끈 힘이요. 예헤.
내가 좋아하는 예쁜 코스모스 꽃. <laughs> 그럼 씨앗도 예쁘게 생겼겠지? <laughs> 뜯어서. 자, 에? 코스모스랑 다르게 생겼네. 잠깐. 어? 코스모스 꽃잎이랑 다르게 꼭 손톱 자른 모양처럼 생겼잖아.
차차야, 우리 왔다.
어?
차차 안녕.
<laughs>
혼자서 뭐 하고 있었어?
어? 근데 이거 뭐야? 아, 차차야, 너 손톱 잘랐어? 그게 뭐야? 손톱이 왜 이렇게 까매?
에이, 다다야.
<laughs>
이건 손톱이 아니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모스 씨앗이야.
코스모스 씨앗?
아? 이게? 진짜로?
그래. 아니, 씨앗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했는데 좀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
그래? 그렇구나. 내가 좋아하는 나팔꽃이다. 난 나팔꽃 씨앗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래.
우와, 예쁜 봉숭아꽃도 있다. <laughs> 봉숭아꽃 씨앗은 어떻게 생겼을까? <laughs>
<laughs> 어떻게 생겼는지 그럼 우리 다 같이 씨앗 보러 가볼까?
아, 그래, 그래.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laughs> 루페가 또 있을 텐데.
보자, 찾아보자.
<laughs> 어?
보자. 오? 우와! 나팔꽃은 보라색인데 씨는 엄청 까매. 오, 신기하다. 우와.
이렇게 손톱같이 생긴 씨앗이 정말 코스모스가 될 수 있을까?
어?
응?
봉숭아꽃 씨앗은 동글동글 깨같이 생겼어.
뭐?
<laughs>
깨같이 생겼다고? 아, 나나야, 그럼 나도 봉숭아 씨앗 한번 볼게.
응. 그래. 그럼 난 코스모스 씨앗 볼래.
그럼 난 나팔꽃 볼래.
보자.
<laughs> 우와, 궁금해.
우와, 진짜네.
<laughs>
아, 진짜 꼭 깨처럼 생겼네. <laughs>
이건 진짜 손톱처럼 생겼다, 차차야. <laughs>
나팔꽃 씨앗은 꼭 반달같이 생겼어.
우와, 재밌다.
<laughs>
오. 얘들아, 그럼 우리 씨앗만 보고 무슨 꽃인지 맞춰보자.
오, 난 자신 있어.
그래, 그러자. 재밌겠다. <laughs> 자, 무슨 문제를 낼까?
<laughs>
나는...
자, 이거.
자, 그럼 나 먼저 문제 낼게.
어?
좋았어?
짠! 이건 어떤 꽃 씨앗일까?
이건 이게 그러니까 이.
이건 동글동글하니까 봉숭아 씨앗. <laughs>
오, 딩동댕!
와!
아, 맞다. 맞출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까 나나가 봉숭아꽃 씨앗은 동글동글 깨처럼 생겼다고 했잖아.
맞아.
<laughs>
아, 깜빡했어. 아, 참! 그럼 이번에는 이 다다가 내볼게.
어?
자, 짜자잔! 이 씨앗은 누구의 씨앗일까요?
정답, 정답, 정답! 다다가 좋아하는 나팔꽃!
아우, 맞다.
<laughs> 딩동댕! 짜잔! 나팔꽃! 나나 선수 1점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번엔 내가 문제 내볼게.
예!
<laughs>
분명히 코스모스 낼 거야. 그치?
짜잔! 이 꽃은 무슨 꽃의 씨앗일까요? <laughs>
코스모스 씨앗이 아니네. 엄청 크다.
잘 봐봐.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아이고, 바다 나나 차차 놀고 있었구나.
안녕하세요, 힘쌤이. <laughs> 네.
힘쌤 안녕하세요. 햄팡아 안녕.
안녕.
아, 우리 꽃씨 맞추기 놀이하고 있었다.
오.
어? 이건 햄팡이가 제일 좋아하는 해바라기 꽃이잖아.
하하.
뭐? 해바라기 꽃이야?
이게? 정말?
응. 아, 봐봐. 이렇게 해바라기 꽃씨도 가져왔는걸.
우와.
<laughs> 햄팡이 딩동댕 정답이야.
정답!
<laughs>
정답! 우리 햄팡이 대단한데?
우와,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이게 해바라기 꽃이었구나.
그러네.
근데 햄팡아, 해바라기 꽃씨는 왜 가져왔어?
어? 아, 왜냐면 내가 키우는 해바라기가 맨날 혼자 있거든. 그래서 해바라기 꽃씨를 더 심어서 친구들을 만들어주려고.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러면 우리가 친구를 더 많이 만들어주자.
그래. 우리 다른 꽃씨들도 엄청 많거든. 너 나팔꽃, 이거 나팔꽃 알지? 이거 다 피면 엄청 멋있어.
우와,
저저저.
얘들아, 정말 고마워.
그래, 그래. 햄팡이를 생각하는 예쁜 마음, 우리 친구들 모두 최고!
최고!
<laughs>
아, 그럼 우리 얼른 가서 화분에 심어보자.
좋아, 좋아.
그래, 그래.
화분에 예쁘게 심는 거야?
얘들아, 너희들도 집에 있는 화분에 좋아하는 꽃씨를 심어봐.
심어봐. 우리도 심어보자.
좋아, 좋아.
심어봐.
자,
꾹꾹 담았고.
흙을 잘 담아보자.
흙을 담자.
오빠, 근데 이렇게 흙을 담다가 흙에서 지렁이가 나오면 어떡해?
화분에 넣고.
우와! 귀엽겠다.
그럼 지렁이랑 친구하자고 할 거예요.
그래. 지렁이는 흙을 더 건강하게 해준다고.
정말요?
그럼.
우와!
신기하다.
흙을 꼭꼭꼭꼭 담고 나팔꽃씨를 넣어야지.
햄팡이 잘하는데.
우와.
나팔꽃씨를 넣어주세요.
자, 이 정도만 넣고. 햄팡이 도와줘?
아니에요.
좋아.
나 많이 펐다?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오, 그러네.
역시.
<laughs>
잘하는데
이야.
이렇게 하고.
난 나팔꽃씨 여기다 넣었어. 우와. 그런 다음에 다시
우와.
근데 햄팡이 씨앗도
흙을 살살살살 덮어주는 거야. 자, 이불 덮어라. 죽지 않게.
오, 다다 잘하는데?
토닥토닥
오, 다다 진짜
꾹꾹꾹.
토닥토닥 토닥토닥.
잘한다.
다다야, 집에서 엄마가 많이 하시나 봐.
그럼요.
와.
그러면 다다 집에 놀러 가야겠다.
엄청 잘하지?
다다 집에 엄청 큰 나무가 있대, 햄팡아.
진짜요?
우와.
<laughs> 자, 다 된 것 같은데? <laughs> 나팔꽃이야, 네가 예쁘게 활짝 다 피면 이 다다가 나팔 뿌뿌뿌 불어줄게. 뿌뿌뿌.
뿌뿌.
나도 흙을 꾹꾹 눌러줘서 <laughs> 이제 구멍을 내줘야지.
이렇다.
뻥, 뻥, 뻥.
뻥.
<laughs> 여기에 코스모스 씨앗을 살살살 뿌려줍니다.
<laughs> 오.
<laughs> 그리고 흙으로 잘 덮어줘야지.
좋아, 좋아.
코스모스야, 튼튼하게 잘 자라줘.
잘 자라라.
<laughs>
나도 이렇게 구멍 내서
아,
씨앗을 이렇게, 이렇게,
숑, 숑,
슝슝.
이렇게, 이렇게 하고 덮어주고
덮어주고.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laughs>
와.
토닥토닥.
손톱에 예쁘게 봉숭아물 드릴 수 있게 봉숭아 꽃아 예쁘게 예쁘게 자라줘.
<laughs> 자라줘.
나도 해야지.
아야, 자, 꾹꾹 눌러서.
눌러서.
<laughs> 자, 해바라기야, 얼른 피어서 우리랑 놀자. 알았지?
나랑도 놀자.
아, 그래, 그래. 자, 그럼 힘쌤도 여기에 해바라기 씨앗을 뚝뚝뚝뚝 넣어주고, 그 다음 흙으로 이불을 덮어서
똑똑똑똑. 따뜻하게 덮어줘요, 여러분.
잘 자라 우리 아가. <laughs> 이렇게 입을 잘 덮어주면 짜잔! 힘센 해바라기야, 우리 다다 그리고 차차, 나나, 햄팡이처럼 무럭무럭 건강하게만 자라죠? 알겠지?
야야야, 우리 이제 다 심었으니까 물도 줘야지.
응?
물.
그럼.
그래, 물 주자, 물.
그래.
자,
촉촉하게 물, 물, 물.
물, 물, 물.
물을 줍시다.
우와,
원하게 마셔.
잘 자라겠지.
좋아. 엄청 맛있지.
하하, 좋아, 좋아.
우와.
꽃이야, 잘 자라라.
무럭무럭 잘 자라.
차차도 잘 자라라. 나나도.
예쁘게 예쁘게 자라도 건강하게만
촉촉해졌어.
친구들 어때요?
자라다.
과연 다다, 나나, 차차 그리고 우리 햄팡이가 심은 씨앗이 잘 자라날 수 있을까요?
비가 내린.
우리 친구들도 꼭 응원해주세요. 꼭이요.